고객이 원하는 gray 컬러 그래도 잘 나왔습니다. 밤늦은 시간이라 이제 빨리 끝내야 되는데 잘 됐네요, 컬러. 네. 와우, 잘 나왔어요. 탈색, 뿌리 쪽 탈색 1회, 그 다음에 레드 빼기 1회, 전체적으로 시그마 플렉스에서 글래미시 10AB 플러스 CAC 해서 전체적으로 컬러 균일하게 한 번에 맞춰서 끝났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정말 잘 나왔네요. 오, 예쁘다. 끝. Gray 칼라 레드빛기가 있는 쪽도 잘 처리돼서 전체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오늘 바쁜 관계로 드라이로 그냥 말리기만 할 거예요. 컬러를 주문하셨고요. 그 다음에 오늘 쓴 제품으로는 이제 모로칸 제품. 자, 오늘 고객분이 원하신 컬러는 ash gray 컬러 주문하셨고요. 잘 나왔네요. 그리고 지금 오늘 마지막으로 중간에 한번 쓰고 마지막에 또 쓴 제품은 모로칸의 blonde perfecting bubble 샴푸하고 그 다음에 그 마스크, gray 컬러의 보색 마스크를 사용해서 머릿결을 약간 고급스럽게 deep하게 넣어줬어요. 버블 샴푸하고 컬러 defining 사용했네요. 자, 예쁘게 잘 나왔네요. 잘 나왔어요. 중간에 red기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걸렸네. 중간에 뿌리 3XD로 탈색 1회차 했고요. 2회차에서는 레드 컬러 빼기 진행했고요. 3차에서 뿌리 쪽에 글래미시 10PB로 해서 노란기 제거 작업하고요. 그 다음에 연결 부위에서는 12PB로 해서 노란기 조금 더 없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뿌리 쪽에 블랙이 나와서 지금 뿌리 탈색 후에 gray 컬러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뿌리하고 끝머리 색이 얼추 나와 있어서 탈색 1회 후에 중간에 모로칸 보색 샴푸하고 마스크를 써서 노란기 제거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ash gray 염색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속도 빠르게 오늘 2회차로 해서 ash gray 합니다. 오늘의 디렉터는 빨간 머리 하셨네요. 화이팅! 속도 빠르게, 균일하게. 네.
자, 아까 뿌리 염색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뿌리 탈색하면서 보니까는 뿌리 쪽은 검정이었고, 그 다음에 중간 연결 부위 머리가 지금 레드가 껴 있어요. 그래서 고객분이 원하는 머리는 전체 하이 레벨의 그레이 컬러를 주문하시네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이네요. 지금 탈색 1회 그 다음에 한 후에 보색 샴푸로 마무리하고 3차에서 그레이 컬러를 하려고 했는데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레드가 약간 딥하게 들어가 있어서 레드 톤에 맞춰서 ash purple gray 컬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샴푸 중간 세척한 후에 뿌리 쪽에서 나와서 퍼플 톤에 맞춰서 뿌리 쪽을 작업하는 한 후에 전체적으로 오늘 약간의 그 purple gray 컬러로 약간 가야 될 것 같아서 하이 레벨의 샤이닝한 그레이 컬러보다는 퍼플 톤이 존재하는 그레이 컬러로 메뉴 수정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네요. 그런다고 해서 이 레드를 계속 탈색하고 지우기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두피 라인 쪽에 탈색 3XD로 9%로 해서 1차 탈색을 하고 나왔어요. 근데 고객분이 매니큐어를 지금 레드 컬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 이거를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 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레드 빼기 할 저기는 지금 탈색제하고 그 다음에 샴푸하고 물 해서 이렇게 레드 빼기를 합니다. 고객분 얼굴 안 나오게 해주시고요. 자, 1차에서 3XD로 해서 탈색을 2차 진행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레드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레드 빼기 지금 합니다. 그래서 레드 빼기는 샴푸하고 물하고 그 다음에 탈색제를 이용해서 지금 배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드를 아이고 없애봅니다. 그래서 레드 없애고 오늘 약간 복잡하게 넘어가겠네요. 탈색하고 레드 빼기 한 후에 뿌리 쪽에 약간의 그래도 레드빛이 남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맞춘 컬러로 뿌리를 다시 맞춰서 전체적으로 톤을 Purple gray 컬러로 시술할 예정이에요. 근데 원래 고객분께서는 이제 밝은 ash한 gray 컬러 그거를 주문하고 오셨어요. 야심차게. 잘못하셨죠? 네. 야심찰 수는 없어요. 네. 그래도 이제 하고 싶은 컬러, 진짜 gray가 아니더라도 약간의 purple이 끼어 있더라도 그래도 예뻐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빠지면서 gray 다 할 수 있고. 레드 빼기 중입니다. 다시 탈색을 전체적으로 하게 되면 머릿결이 너무 상하기 때문에 탈색보다는 블랙 빼기 하든지 레드 빼기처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바로 조금 소멸되는 것 같아요. 커팅 해주시고. 그 시그마 염색 지금 마지막 gray 컬러 염색인데요. 시그마 오일하고 지금 그 시그마 그 플렉스에서 나온 그 제품 이렇게 같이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오일은 넣어주면 약간 모발에 윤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시그마 이 자체는 모발을 짱짱하게 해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요. 그래서 경단백질, 모발 속을 채워주는 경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꼭 필요한 필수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 고객분 지금 뿌리 탈색하고 그 다음에 레드 컬러 빼기 작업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뿌리 쪽이 노랗게 떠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두피 바란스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헹구고 나와서 글래밋이 지금 10AB로 해서 gray 컬러 10AB에다가 C ash gray 해서 이렇게 지금 배합 중이에요. 오늘은 글래밋이 10AB 플러스 C ash 플러스 시그마 플렉스, 모발이 긴 관계로 3포 했는데 한 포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그마 플렉스 4포, 그 다음에 시그마 오일 이렇게 해서 4포로 해서 마지막 gray 컬러 작업합니다. 근데 이제 고객분이 그 중간에 red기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를 맞춰서 두피 라인 쪽은 약간의 purple 보랏빛 색이 약간 미세하게 끝나고 보일 예정이에요. 그거는 이제 더 이상 빼면 머릿결만 안 좋아지기 때문에 더 이상 빼지는 않고 이렇게 이제 시술 작업할 거예요. 자, 아이고, 다 썼어. 이제 마지막. 자, 그레이 칼라 마스크로 지금 이쪽에 보면 레드기가 아직도 미세하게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거 레드기를 지금 마스크로 해서 약간 제거할 예정이에요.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다 썼네요. 그레이 칼라. 하나 거기 따주세요. 그레이 마스크. 지금 이렇게 보면 노란기가, 아니 노란기랜다. 빨간기가 많아요. 그래서 빨간기 많은 거를 지금 염색으로 하게 되면 모발이 탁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할 사실은 칼라가 없어요. 바로 그레이 칼라를 씌우면 이게 약간 어두워지게. 이게 지금 초코인데 왜 초코로 갖고 왔대? 아, 진짜 보고 와요. 그래서 <laughs> 모로칸에서는 지금 초코 레드빛도 나오고, 지금 그 보색 샴푸하고 마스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그레이 컬러가 나오거든요.
언제 초코가 있어?
근데 이제 지금 그레이를 되게 많이 쓰고 초코도 필요해요. 왜냐면 날리는 머리라든지 시간이 없을 때. 자, 조금씩 좀 써줘요. 자, 됐어요. 그만 됐습니다. 과격하신 분 빠져주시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레드기가 많은데 많은 부위만 따로 이렇게 마스크로 작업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피라인 색에 노란 색소를 지금 없애줬거든요. 그래서 없애서 지금 약간 맞춰놨어요. 이거는 이제 두피라인 쪽은 어차피 얘가 지금 레드가 다 빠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지금 뿌리 작업을 했기 때문에 뿌리는 글래미시 10PB purple blue 바이올 약간의 이 색으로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맞춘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는 연결 부위는 레드길은 지금 마스크로 모로칸 거 보색 마스크로 해서 그레이 컬러로 지금 합니다. 아까 우리 저 가격하신 남자 원장님이 갖고 오신 거는 초코 브라운 컬러예요. 그래서 초코 브라운 같은 경우도 왜 필요하냐면은 끝나고 나서 이제 머리가 이제 계속 염색하고 파마하면 날리는 머리라든지 색이 약간 날리는 경우, 그 다음에 레드빛을 약간 충전해야 될 경우에 쓰면 좋은 제품이에요. 저것도 필요한 제품이라서.
자, 이렇게 해놓고 잠깐 휴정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약간 지금 레드빛을 좀 먹게 여기서 한 2, 3분 둘 예정이에요. 왜냐면 너무 길면 고객이 지루하니까 2, 3분 있다가 헹구고 나가서 그레이 칼라 바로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쓰는 칼라는 모로칸의 애쉬 그레이 칼라다. 모로칸 제품은 더불어서 이제 리페어도 있고 컬러 전용 샴푸도 있고 이제 보색 아닌 있습니다. 자, 됐고요. 이렇게 이제 있을 예정이에요. 커트. 지금 아까 모로칸의 그 보색 마스크, 그레이 컬러 보색 마스크를 썼는데 결과물이 지금 2분 경과됐거든요. 근데 지금 두피 라인 쪽하고 거의 엇비슷하게 와인이 레드빛이 현저하게 없어졌네요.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세척 한번 하고 나갈 거예요. 자, 지금 이제 마지막 베이스, 마지막 컬러예요. 그래서 글래미시 10AB 플러스 지금 CAC하고 시그마 네포, 그 다음에 시그마 오일 해서 전체적으로 해서 원샷으로 바릅니다. 그래서 고객분이 원하는 컬러는 원래 샤이니한 그레이 컬러예요. 근데 이제 지금 레드빛이 조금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약간 10레벨 정도의 그레이 컬러로 떨어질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끝머리 손상도가 조금 있어서 사실은 전체 탈색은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두피 탈색하고 그 다음에 레드빛 빼드리고, 이제 커팅해도 되겠다. 잘라. 끝.